자, 이번 시간에는 7번, 8번 문제, 7번, 8번 문제. 이제 조금씩 복잡하고 귀찮아지는 이런 스타일이다. 그걸 어차피 이겨내야 되니까 할 수 없다. X에 대한 4차 방정식을 주어졌다. 한 근은 마이너스 2단다. 여기서 마이너스 2단다. 네 실근 중 가장 큰 것은 B라 하자. AB를 구하라. A를 구하고 가장 큰 거 구하라 이 말이야. 자, 우선 마이너스 2가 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2를 잡아야만 식이 만족되어야 되지. 마이너스 2를 쭉 잡았다. A 값 떨어져 보지. A 대신 마이너스 7 하나 해결했다. 그죠? A 자리에 마이너스 7 잡아 해놔 놓고 요 놈을 이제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요 푸는 요령이 여기서 요로 가는 게 기술이라. 그래. 여기서 요로 가는 게 풀어본 사람만이 알아. 누구 말단 똑 짜고 치는 거 매치로. 요 x제곱 딱 묶어내면 이렇게 나오는데 뒤에 거 갈로하고 앞에 갈로하고 똑같지. 그 뒤에 거 요거를 딱 묶어내주면 x제곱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된다. 그제? 그럼 얼마 요거로 인수분해 되고 얼마 이거 인수분해 되지고. 그래서 근이 쭉 나온다 이거죠. 제일 큰 게 뭐고? B제. 요 3. 내용상으로는 아주 쉽다. 그죠? 인수분해 하는 요령만 알면은 인수분해 하는 하나의 기술이 되어진다. 자, 8번 3차 방정식의 실근이 오직 하나밖에 없다. 실근의 양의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라. 중복되는 거는 하나로 한다. 자, 이 실근이 하나밖에 없다. <clears throat> 임마 이거를 갖다가 적당히 놔갖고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요거를 2x하고 3k하고 이래 갈로를 풀든가 이렇게 보면 인수분해 된다. x equal 1이라는 근이 나온다. 실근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 여기 하나 나왔지. 그럼 여기서는 어찌 되노? 두 개 다가 허근이 돼야 된다. 허근 될 조건 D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판별식 공식이다. 그죠? 마이너스 AC가 허근이 된다. K는 3분의 1보다 크다. 사이가 3분의 1보다 큰 정수, 양의 정수. 3분의 1보다 큰 양의 정수는 누가 있노? 1밖에 없지. 생각보다 쉽다. 그죠? 조건에서 삼중근도 허용되니까 요놈이 중근을 가지 x equal 1이라는 근을 가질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 방정식이 삼중근이 x 1 잡아줬을 때 1, 2, 3k가 제로가 되어지는 거야. 요놈 속에 1이라는 근이 있다 이 말이야. 그럼 k equal 마이너스 1. 근데 계산은 멋지게 잘했는데 조건이 어찌 되어지노? 양의 정수 k의 값을 구하라는데 k가 마이너스 1이 나와버린다. 그래서 기각된 기라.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요놈도 생각해 줘야 되는 기라. 생각해 줘야 되는데 주어진 조건이 있으니까 요거는 기각된다. 이런 거이. 이해가나? 요런 거 한 개도 모르고 풀어도 여기에서 1 하고 요걸 생각을 안 해도 답은 떨어지지. 그거는 재수라. 그거는 재수. 하늘이 도와준 거. 그런 상태가 된다. 다음.